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어, 바로 어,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에이아이 챗봇, 어, 그러니까 챗지피티 관련 수혜주로 시장에서 많은 부각을 받으면서, 자, 챗지피티 스포, 어, 스토어에 대한, 어, 이제 오픈이 시작된다라는 기사와 함께 지금 현재, 어, 폴라리스 오피스뿐만이 아니라 이스트소프트가 새로운, 어, 챗지피티 관련 대장주로서 부각을 받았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매도 신호 발생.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꺾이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이십일선 근처에서 지지도 못 받고 떨어진다는 것은 이거 의도적으로 눌-, 눌리는 거예요. 의도적. 자, 의도적 눌림 구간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자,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주가가 많이 빠지다가 상승을 하다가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자, 여기에 따라붙지 못한 대기 매수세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세력선, 그리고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이십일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작게나마라도 나와요. 돌파할 것처럼 흘러갔다가 꺾일 수 있는 게 정상적인 시장의 흐름과 이 주식시장 차트의 패턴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스트소프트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이십일선 부근에서 그냥 갭으로 날라버리죠. 자, 이거는 뭐다? 의도적으로 내린 겁니다. 의도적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기에서 무작정 우리가 손절을 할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의도적으로 내렸다는 말은 물량을 털어먹겠다는 거거든요. 자, 손실폭이 커지면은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털고 본다는 거예요. 그럼 털고 난 다음에 주가 다시 삼만 오천 원대까지 끌어올리고 여기에서 따라 붙으면 다시 물량 패대기 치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패턴 차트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 보면은 상승 이십선 부근에서 지지할 것처럼 내렸다가 여기서 물량 받고 다시, 자, 심리적 추세 변곡 구간에서 다시 밀리고, 자, 그럼 여기에서 추세 이탈될 것 같은 흐름 조성한 다음에 이대로 이렇게 올라가 버린다는 겁니다. 자, 이런 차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런 차트가 바로 뭐다? 세력 차트라는 겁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러한 패턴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자, 그렇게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 뭐다? 자, 이렇게 추세가 깨지는 자리에서 보십시오. 자, 외국인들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아침 일 차, 이 차, 삼 차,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추세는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분봉상 흐름 보시게 되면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자, 이런 자리에서 외국인들은 물량 계속적으로 밀리는 척 했다가 받아먹고 밀리는 척 했다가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주체가 어딘지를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뭐다? 이 제이피 모간 서울이라는 놈들입니다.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요, 쉽게 말하면 작전을 아주 잘 치는 애들이에요. 주가 끌어올리다가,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저항대 라인, 자, 이 돌파할 것 같은 자리 얘네들 참고 들어오거든요. 자, 그러면 돌파다 싶어가지고 따라 들어가면 내려, 내려요.
그리고 지지다 싶은 시점에서 얘네들 들어오는데 그냥 그대로 추세 이탈시켜버립니다. 즉 뭐다? 제이피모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추세와 반대로 작용하는 특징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지속적으로 시장을 관찰하고 느낀 통계 데이터이기 때문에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전 제이피모건이 들어오고 지금 오히려 이렇게 추세가 무너지는 자리에서 오히려 지금 얘네들이 물량들을 받아먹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자, 상식적으로 차트 공부만 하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왜 매수합니까? 안 매수 안 하죠.
매도 신호 발생.
이십일 이평선 이탈되었네. 일단 내 원칙을 지키겠어. 매도. 자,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잘하고 계신 거예요. 절대 잘못했다라는 거 아닙니다. 자, 그런데 우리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보자고요. 주가 상승하다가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 나와야 되는데 그대로 밀려버려. 자, 근데 외국인들 사고 있어. 근데 그 주체가 뭐다? 제이피모건들이네. 자, 얘네들은 뭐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심리를 반대로 움직이는 애들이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오늘 손절하실 분들 손절하세요. 근데 뭐다? 내일 모레 반등 나온다라는 거 제가 확신합니다. 만약에 반등 나온다. 자, 그러면 저한테 확실하게 믿음과 신뢰를 어, 가진다라는 생각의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혹시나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가운데에서 자, 이스트, 이스트소프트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보이시죠? 자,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제 연락처인데 제가 특별히 노출을 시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뭐다? 이스트소프트라고 적어주세요. 자, 이미 영상에서 제가 다 힌트를 드리고는 있지만 한번 보고 난 다음에 확실하게 인지하면 천재죠, 그 사람들이. 자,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나갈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을 별도로 무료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무료 소통방은 무조건적으로 참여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스트소프트에서 정말 진심이고 그리고 비중 많고 내가 확실하게 수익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위 보, 보이시는 번호로 제가 연락이 갈 텐데 혹시라도 의심쩍다 싶으신 분들 그냥 받지 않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어, 참여하셔가지고 한번 수익 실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참에 한번 공부하는 차원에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링크 들어가는 거 좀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스트소프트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자, 이거를 또 별도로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많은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비용 같은 거 없습니다. 지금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인 만큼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열심히 떠드는 만큼 구독, 좋아요 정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스트소프트의 핵심 포인트 뭐냐? 자, 최근에 그리고 과거에 자사주 처분에 대한 어, 나름대로 공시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자, 이 자사주 처분이라는 것은, 자, 주가가 많이 올랐어. 자, 그러면 당연히 사람이라면 팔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뭐 지분 많은 최대주주라든지 아니면 특수관계자들이 매도가 나옵니다. 자, 근데 이 매도 나온다고 주가가 그냥 그대로 빠질까요? 아니에요. 빠지고 난 다음에 바닥, 바닥에서 다시 사고 주가 부양을 해야지 결과적으로 이득이니까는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과거 통계 사례, 자, 이스트소프트뿐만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자사주 처분 이후에 주가가 올라갔던 종목들에 대한 통계 자료 제가 준비했고요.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 변동에 따른 재평가 계산식, 자, 이거는 좀 복잡하지만 그냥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실은 자, 지금 현재 주주환원 배당 정책에 대한 공시 시점에 대한 첩보가 들어왔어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어쨌든 특정적인 테마에 한번 엮이게 되고 현금성 자산이 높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삼월 감사 시즌 이후 시점부터 배당에 대한 공시를 많이 냅니다. 왜? 불안정한 기업들 다 날아가는 시점에서 우리는 어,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홍보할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삼월이기 때문에 주주환원 배당 정책에 대한 공시 시점 내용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여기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모두 숙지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이스트소프트 주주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다. 리스크 관리할 수 있다. 자, 이 말씀만 제가 드리면서 지금 관련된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배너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이스트소프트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관련된 내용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저평가 우량주, 자, 이 한 종목만 매수하면은 앞으로 다른 종목 볼 필요 없다라는 말만 드리면서 이어서 바로 왕대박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